혹시 여기 바이오 슬립 센터는 어떻게 오시게 되었나요?
아, 네. 다름이 아니고 저는 뇌졸중으로 어느 날 핸드폰을 보다가 화면이 한쪽이 까맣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상하다 하고 이제 병원에 빨리 갔는데 뇌경색이 온 거예요. 뇌가 막혔죠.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이제 뇌를 뚫어야 되는데 제가 그 시간 내에 도착했음에도 불구하고 혈관이 안 나와서 뇌를 뚫르지 못한 상태에서 정말 이제 뇌경색이 온 상태에서 약으로만 할 수밖에 없는 절박한 상황이었어요. 네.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원인을 찾다가 코골이로 인해서 이제 제가 뇌졸중이 온 것을 선생님들이 검사 결과 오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이 코골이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게 하는 도중에 너무너무 절박했어요. 제 생명이 더 이상 뇌졸중이 안 와야 되니까. 그런 상황에서 이제 여기저기를 찾다가 이 바이오슬림 청풍소장님, 그냥 좀 이름이 특이해서 청풍소장님 그래 한번 가보자. 그리고 반신반의하고 왔어요. 예, 여기 올 때. 네.
그러면 처음에는 양압기를 쓰시다가 여기 오신 거죠?
네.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의사들이 그 코스대로 양압기 선생님한테 보내줬고 양압기를 사용하게 됐어요. 근데 양압기를 쓰는 동안 제가 이제 그 또 심장 검사를 하는 홀터, 24시간 홀터를 하고 있는 중에 양압기를 그날 밤에 쓰고 있는데 양압기가 저한테는 너무 부자연스러웠어요. 뭔가 부담이 되고 촥 그게 열리면서 들어올 때 공기가 이 목 안으로 들어올 때 뭔가 너무 제가 힘든 상황들이었는데 그래도 해야 된다니까 했어요. 근데 그러고 그날 밤을 하다가 중간에 멈췄어요. 멈추고 제가 다 빼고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하루에 제가 아찔아찔하는 증세가 몇 번이 있었어요. 쓰러질 증세가. 그래서 이제 쓰러질 것 같아서 나중에는 제가 쓰러지는 상황이 와서 119를 불러 타고 병원에 갔어요. 그랬더니 심장에 이상이 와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구체적인 건 모르겠고 일단은 다시 안정이 왔으니까 가라. 그래서 집에서 퇴원을 했는데 그 다음날 오전에 병원으로부터 검사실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. 24시간 홀터에 심장에 이상이 발견됐으니까 빨리 외래로 와라. 그래서 외래로 갔어요. 그랬더니 이제 거기서 심장에 이상이 뭐 발견이 됐죠. 그래서 그게 이상하게 그 양압기를 사용하면서 두 번에 걸쳐서 계속 그런 일이 발견되니까 저는 양압기를 안 하겠다. 의사는 해야 된다. 안 하면 당신은 죽습니다. 큰일 납니다. 그런 상황에 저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움이 있어서 양압기를 할 수가 없어서 그 다음에는 대체를 제가 막 본능적으로 찾기 시작했죠. 저희 딸이랑. 그러면서 바이오슬림을 왔어요. 왔는데 소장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좀 공감이 가는 면이 너무 있는 거예요. 소장님이 저의 그 아픈 데를 너무 찌르는 것처럼 그 왜 이렇게 턱이 떨어지면서 컥컥대는 그런 거, 또 제가 또 좀 사실은 많이 살이 쪘었거든요. 그래서 16kg를 제가 서서히 빼기 시작했어요. 이 뭐 음식이나 이런 운동으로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여기 올 때는 살이 빠졌는데도 소장님이 그러시는 거예요. 아, 이 정도 살이 빠졌는데도 코를 아직도 골면 어디 보자 그러면서 한번 이제 주시는데, 제가 너무 절박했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는데 이거를 받고 저는 신뢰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해보자. 이거 뭐 해도 뭐 효과 없더라도 본전이니까 나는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해보자. 근데 일단은 그 양압기처럼 부작용이나 이런 게 걱정이 안 되는 게 저한테는 안심이었어요. 그래서 일단 하면서 저는 지금 4년 되거든요. 나같이 뇌졸중이 오기 전에 일단 와서 한번 해봐라. 해보고 나서 그때 이야기해봐라. 예, 저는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어요. 예.
더 늦기 전에 일단 한번 해봐라.
그럼요. 정말 이거는요. 제가 뇌졸중 오고 나서 4년 동안 단 하루도 안 걸르고 운동을 하고, 비행기 안에서도 제가 이제 해외에 갈 때도 이제 막 비행기 안에서도 시간 맞춰서 움직이고, 음식에 대해서 제가 얼마나 철저하게 지키고 하는데 이거를 되돌이키기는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코 고는 사람이면 무조건 저같이 뇌졸중이 오는 코스예요. 뇌경색이나 아니면 뇌가 터지거나 막히거나 그 코스거든요. 그런데 그거를 막아줄 수 있는 기계는 정말 이 바이오슬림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아직은 제가 대체를 못 찾았고, 여기에서 다른 게 있다 할지라도 저는 아마 소장님하고 함께 이거를 연구해 가시는 소장님을 믿고 아마 그 다음 단계, 다음 단계를 계속 업그레이드 하는 거를 제 몸에 아마 적응시키면서 나갈 것 같아요.
저는 이런 차원에서 제가 뭐 여기에서 하는 이야기하는 게 뭐 누구를 뭐 두둔하고 이런 건 아닌데 정말 청풍 소장님은 귀한 분이에요. 저한텐 그래요.